네, 이제 계속해서 또 전도서 말씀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도서를 읽기를 시작하면서 전도서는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서 해 아래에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최상의 것을 다 경험을 해보고 난 뒤에 그 결과를 기록한 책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와 많은 재물들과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해 아래의 삶에서 뜻과 의미를 찾으려고 했었지만 그의 마지막 고백은 결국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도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마치 바람과 같이 사라지는, 단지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이 세상이 추구하는 삶의 모든 것이다 라는 것을 기록을 하는 책이 전도서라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해 아래에 있는 삶, 하나님이 없는 삶의 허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의 허무함을 그 다양한 것을 통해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지난주에는 두 가지, 지혜의 헛됨과 그리고 쾌락의 헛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는 2장은 동일하게 이제 두 단락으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나 이제 죽음 앞에서는 동일하다. 그렇죠? 그럼으로써의 지혜도 헛되다. 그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수고도 헛되다. 사람이 하는 모든 수고도 동일하게 헛되다. 이 두 가지를 오늘 2장에서 말하는데, 이제 간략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2절을 보면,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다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라. 이제 솔로몬은 2장 초반부에 있어서는 쾌락에 대한 헛됨을 말한 뒤 다시 지혜라는 주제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자기가 말하는 것은 전도자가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고 또 다른 이들의 삶을 이제 연구를 해본 결과 그 안에는 지혜도 있었고 망령됨, 그러니까 미침도 있었고 어리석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 이러한 모든 것들은 새롭게 나타난 현상들이 아니라 단지 예전부터 이미 있었던 것. 그렇죠? 해 아래 있는 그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없고 단지 다른 시간 그리고 다른 환경 가운데 반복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12절에 왕 뒤에 오는 자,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그를 대신해서 왕위를 이어받을 자도 마찬가지로 아무런 어떤 그 의미가 없는 단조롭게 반복된 삶을 살고 그리고 그냥 이게 지나갈 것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이 솔로몬이 여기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우리 이제 함께 이제 삶을 뒤돌아보면은 때로는 지혜롭게 한 행동을 하기도 했고 어리석게 한 행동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망령된, 그러니까 크레이지한 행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다양한 우리가 예전에 했던 이 행동들을 뒤돌아보면서 아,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잘할 걸, 이러한 고민을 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가 어떤 이제 현명한 선택을 했었기 때문에 야, 내가 선택을 참 잘했지 라는 자부심을 갖기도 하고, 또 어떤 때로는 어리석은 이제 선택을 한 일을 뒤돌아보면서 조금 다르게 선택을 할 걸 이라면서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다양한 이 환경, 다양한 일어난 사건들을 가지고 다양한 반응을 하게 되는데, 결국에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그 후회, 그 고민, 그 자부심 다 특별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고 모두가 동일하게 그냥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나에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 현상을 가지고 야, 정말 이렇게 했었을 걸, 내가 아니면은 내 선택이 참 잘했었지 라고 자부심을 갖기도 하고 후회를 하기도 하는데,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그것은 전혀 특별하지 않고 모두가 그냥 동일하게 그쵸 거쳐가는 일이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 특별함이 없는 이제 단조로움을 말하기 위해서 13절 14절을 보면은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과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먼저 솔로몬은 세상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세상 지혜의 허무함을 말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세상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자가 훨씬 낫다는 말을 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13절하고 13절에서 우매를 어두움에 비교를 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빛은 사물에 비치게 되면은 이제 어둠을 밝히잖아요. 빛은 이제 길에 밝히면은 어둠을 밝혀서 가야 하는 길을 알려주는 반면에 우매함은 그 빛이 없고 어두움이고 가야 하는 길을 감추고 이제 사물을 가리는 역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질서를 깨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우매함을 어두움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맥락에서 비록 하나님이 없는 그 해 아래의 세상에서도 지혜는 우매함보다 낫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혜 있는 사람이 겪지 않는 것을 우매한 사람이 겪는 것도 아니고 우매한 사람이 겪지 않는 것을 지혜 있는 사람이 겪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지혜도 있고 우매함도 있으니 인생에서 사람들이 겪어야 하는 모든 것은 동일하게 똑같이 겪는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그러한 맥락에서 이제 솔로몬이 지혜자나 우매자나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지혜자나 우매자나 동일하게 모두가 동일하게 한번 탄생을 경험하고 모두가 동일하게 나이가 들고 모두가 동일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의 초반에는 지혜롭게 보이는 사람이 앞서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뒤쳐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인생의 마무리, 죽음 앞에 우리가 서 있을 때 후반에 와서는 누가 앞서 있을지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지혜를 가진 자들을 부러워하고 때로는 일찍 성공을 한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부자들을 부러워하기는 하지만 모두가 동일한 경험, 탄생, 인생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고 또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쉬운 말로 하면은 사람 일은 결국에 모르니까 지혜자나 우매자나 다 허무하다는 것이 이 솔로몬의 탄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가서 15절 16절을 보면은 특별히 이제 솔로몬은 이 죽음 앞에서 더 큰 공허함과 이제 겸허함을 느끼게 되는데 15절 16절을 보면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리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도라. 이제 솔로몬이 15절하고 16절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 죽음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하면서 자신에게 이제 던지는 말입니다. 자신에게 묻는 말이에요. 그가 하는 말은 어리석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 나, 그러니까 솔로몬인 나에게도 똑같이 일어나는데 내가 왕으로서 지혜자로서 무엇이 더 낫다고, 무엇이 더 지혜롭다고 할 수 있겠는가라는 어떻게 보면 깊은 탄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한없이 낮아지는 모습. 그러한 맥락에서 이제 솔로몬이 나중에 전도서 7장에서도 말하는 것이 초상집에 가는 것이, 그러니까 장례식에 가는 것이 잔치집, 돌잔치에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잔치집에서는 그때 오는 일시적인 기쁨만 있지만 그것으로는 끝. 그러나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초상집에서는 나의 삶을 뒤돌아보게 되고 어떻게 그 장례식에 있으면서 나의 죽음도 뒤돌아보게 되는 맥락에서 그 죽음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용도로 7장에서 그러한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기억을 해야 하는 사실은 이 솔로몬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손바닥 넓이만한 인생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손바닥 넓이만한 인생에서 너무나도 쉽게 이렇게 뒤집힌다는 거예요. 이 뒤집힘을 너무나도 반복이 되는 것이, 이러한 허무함이 해 아래의 삶, 결국에 이러한 허무함이 하나님이 없는 삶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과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분명히 솔로몬은 죽음 앞에서 진짜 밑도 끝도 없이 탄식을 하고 겸허한 그 모습을 보였던 것처럼 우리는 항상 사람으로서 또 성도로서 우리 앞에 다가올 죽음을 잘 준비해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준비가 나의 뭐 재산을 나누든지 뭐 명예를 보존하든지 이러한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솔로몬, 우리가 솔로몬이 했던 행동 것처럼 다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고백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 준비해야 하는 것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소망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제 시편 39편에서 고백하기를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한 것처럼 비록 우리가 이 해 아래의 삶, 정말로 쉽게 뒤집히는 삶, 그러한 삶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의 삶의 태도, 행동, 그리고 하는 모든 말이 비록 우리는 세상 아래에 있지만 우리의 그 초점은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맞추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야 우리도 언젠가는 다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솔로몬이 이렇게 헛되다고 말한 인생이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예수님께 둘 때 그 인생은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행복하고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은 우리의 소망을 항상 하나님께 두시면서 또 죽음을 잘 준비하시는 헛됨이 아니라 소망을 항상 마음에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18절부터 다시 본문을 보면은 솔로몬은 이제 수고의 헛됨에 대해서 증거를 하게 됩니다. 이제 수고의 헛됨을 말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말하냐면은 솔로몬 자신도 자신의 왕궁을 다윗에게 물려받았고 그리고 결국에 솔로몬도 자신의 후계자에게 모든 것을 넘겨줘야 하는 이 사실을 가지고 이제 수고의 헛됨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18절 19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제 여기에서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 자신이 평생을 살면서 지혜를 통해서 얻은 것, 그리고 자신의 수고의 결과물을 누가 이제 물려받을지를 모른다고 합니다.
이제 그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평생을 수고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죽음으로 인해서 그 열매는 자신이 누릴 수가 없고 자기의 뒤를 이을 자에게, 그러니까 수고를 모르고 아무런 수고를 하지 않은 자에게 넘겨져야 한다는 사실을 언급하면서 이것도 이제 헛되다고 말을 합니다. 이제 그 헛됨의 이유를 두 가지를 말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대를 잇는 사람이 이제 그러니까 그 다른 말로 하면 솔로몬의 그 수고의 열매를 받는 사람이 지혜가 있는 자인지 우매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만약에 그 자신의 어떤 그 왕궁을 물려받는 자가 지혜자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어리석고 우매한 자가 솔로몬이 이룬 왕국과 그 모든 소유를 받게 된다면은 그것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도 있고, 또 엄청난 이 권력과 부와 권력은 오히려 독이 되고 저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성경을 잘 살펴보면은 솔로몬 뒤를 이어서 왕이 된 르호보암 왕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우매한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르호보암이 한 행적, 그의 이제 정책을 성경에서 보면은 정말로 어리석고 정말로 우매한 정책 때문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계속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르호보암이 지혜를 가진 자였더라면 뭔가 달랐을 수도 있었겠지만 역사를 보면은 솔로몬이 했던, 다윗과 솔로몬이 했던 그 모든 수고는 정말로 그 다음 왕 르호보암으로 인해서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맥락에서 솔로몬이 말하는 이 헛됨의 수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아무리 정말로 피와 땀을 흘리면서 뭔가를 세워도 그것을 물려받는 자가 지혜자가 아니면 그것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진다. 그것이 정말로 와닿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수고의 헛됨을 말하는 이유는 솔로몬이 수고는 자신이 했는데 그 수고의 열매를 자신이 누리지 못하고 수고하지 않는 자가 누리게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불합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또 말하는 것은 이제 재주는 솔로몬이 부렸는데 그 열매는 다른 이가 이제 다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 20절을 보면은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여기에서 실망하다는 말은 결국에 소망이 없다는 말로, 자신이 종신토록 쉬지도 못하고 수고한 일이 우매자에게 돌아갈 것이라는 이 사실을 깨닫고 삶에 대하여 크게 실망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솔로몬처럼 많은 사람들이 한평생 자기가 소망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도 하고 얼마나 이제 많은 정성을 쏟게 됩니까? 정말로 허덕이면서 정말로 피와 땀을 흘리면서 조금이라도 뭔가를 세우려고.
그러나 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지 못한 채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결국에는 슬픔밖에 없고 허무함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도 아니면은 그러한 삶을 사시거나, 그쵸, 해 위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잡으시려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동일하게 해 아래의 것을 이제 잡으시라고 가르치시는 않으신지요? 정말로 솔로몬이 경험하고 헛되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아직까지 그 우매한 모습으로 삶 가운데서도 헛되한 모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23절을 보면 사람이 왜 그렇게 근본적으로 허덕이면서 사는지, 사람이 왜 열심히 일해도 아무것도 그 마음의 쉼을 누리지 못하지는지를 그 근본적인 이유를 말하는데, 우리가 23절을 보면은 솔로몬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사람이 왜 그렇게 허덕이는지, 소용이 없는 수고를 하는지 한 그 이유를 우리의 마음에 쉼이 없기 때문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쉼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소용이 없는 수고를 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23절에서 솔로몬이 밤에 쉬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물론 이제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은 이제 고대 시대에는 밤에는 모든 과업과 모든 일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기술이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밤에는 쉬고 해가 지면 쉬고 해 뜨면은 일을 하러 가는 이러한 개념이 굉장히 컸는데, 솔로몬이 말하는 지금 밤에도 쉬지 못한다는 말은 안식을 해야 하는 시간에도 그 마음을 채울 수가 없어서 너무 세상 것만 하려고 하니까, 세상 것은 채우지 못하니까 그 마음을 채우지 못해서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수고해서 자신의 소망을 이루려고 하는 모습. 그러나 결국에는 내 뜻대로 하나도 안 되고 이루고자 했던 것을 이루지 못해서 쉬는 시간에도 마음이 분주한 사람, 마음이 공허한 사람, 그죠? 마음이 공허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예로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방문을 하셨을 때 마리아는 이제 예수님의 발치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었지만 마르다는 부엌에서 일을 했던 그 사건 우리 다 기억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마르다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리아가 도와주지 않는 것이 짜증이 나서 예수님께 마리아를 자기가 있는 대로 보내서 나를 좀 도와달라고 말을 했는데, 그때 성경은 마르다의 상태를 마음이 분주한지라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그 마르다의 문제는 마리아가 도와주지 않음이 아니었고 자신의 일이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이 분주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채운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그 열심, 내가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는 그 열심으로 채웠기 때문에 그 마음을 결국에는 채울 수가 없었고 성경은 마르다의 마음이 분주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것을 매 순간마다 추구하도록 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에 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참된 쉼은 우리가 마음에 누릴 수 있는 참된 평안, 그리고 참된 쉼은 해 아래에 계신 세상이 아니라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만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4세기에 살았던 유명한 신학자 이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했던 굉장히 유명한 기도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기도문 중에 이러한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주님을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으니 우리의 마음은 주님 안에서 안식을 찾기까지는 안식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의 근본적이고 기쁜 참된 평안, 그렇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누리려면은 우리는 하나님 안에 무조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도 삶을 사시면서 혹시 마음의 쉼이 없으신 것 같이 느껴지신다면은 내가 지금 주 안에 있는지, 내가 지금 정말로 하나님 안에 있는지 이 사실을 정말로 깊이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쉼과 참된 안식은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을 보면은 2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24절하고 26절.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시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여기에서 2장을 이제 솔로몬이 마무리 지면서 말하는 것은 세상은 분명히 허무하고 공허함만 가득하지만 그 사람들은 그 세상 가운데에서도 나름대로 기쁨과 만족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물어야 하는 것은, 자, 그러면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나름대로 기쁨과 만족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솔로몬이 말하는데 하나님이 없는 즐거움은 참된 것인가? 이 질문도 이제 답을 해야 되는데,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결국에 사람에게 만족을 주는 것은 먹고 마시는 일, 자신의 노동이나 그 수고의 정당한 대가가 주어지는 그 즐거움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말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결국에는 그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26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쉼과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또 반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아니하면은 그 어떤 수고는 다 헛됨이 될 것이라는 말로 이제 2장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결국에 솔로몬이 2장에서 말하는 것은 해 아래에서, 우리가 해 아래에서 하는 이제 살면서 하나님이 없는 삶은 모든 일이 허무할 수 없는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주 안에 있는 것, 하나님 안에서 사는 그 기쁨을 발견하고 사는 것밖에 의미 있는 삶이 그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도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사실 때 주 안에서 세상, 우리가 비록 세상에 있지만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주님을 따르시면서 기쁨과 마음의 쉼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는 지혜자도 헛되고 우매자도 헛되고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간구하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힘든 세상 살아갈 때 주님 안에서만, 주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특별히 기도드리는 것은 교회 안에 몸과 마음이 편찮으신 환우들과 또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 항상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로 모든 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남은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모든 기도 제목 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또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살 때 오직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새로운 하루를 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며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